멀고 먼 옛날 고구려의 작은 마을에 유독 바보스러워 보이는 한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바보 온달이라고 불렀죠. 하지만 그에게는 다른 이들과 다른 특별한 것이 하나 있었으니 바로 어머니를 향한 깊은 효심이었습니다. 온달은 비록 가난했지만 홀어머니를 극진히 모셨습니다. 촛불 아래서 어머니와 함께하는 소박한 저녁 시간. 그 따뜻한 마음만큼은 왕궁의 그 어떤 보물보다도 값진 것이었습니다. 한편 화려한 왕궁에서는 평강공주가 아버지 평원왕과 큰 다툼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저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겠습니다. 공주의 당당한 외침이 궁궐 전체를 울렸죠. 화가 난 왕은 소리쳤습니다. 그럼 바보 온달이라도 데려와서 살아라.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평강공주가 정말로 온달의 집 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화려한 한복을 입은 공주를 본 온달과 어머니는 깜짝 놀랐죠. 이게 무슨 일이지? 하지만 공주는 진심이었습니다. 운명의 만남이 시작된 순간이었어요. 평강공주는 온달에게 무예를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검술, 궁술, 말타기. 공주의 정성스러운 가르침 아래 바보 온달은 조금씩 변해갔어요. 사랑의 힘이란 정말 놀라운 것입니다. 온달의 숨겨진 재능이 하나둘씩 꽃피기 시작했죠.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무예대회에서 온달은 모든 이들을 깜짝 놀라게 했어요. 한때 바보라고 불렸던 그가 이제는 누구보다 뛰어난 무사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관중들의 환호성이 하늘을 찔렀죠. 저 사람이 정말 바보 온달이야? 온달은 이제 고구려의 용맹한 장군이 되었습니다. 전장에서 그의 용맹함은 전설이 되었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는 싸움터에서 장렬하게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사랑과 믿음으로 바보에서 영웅이 된 온달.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전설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사랑의 힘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고 진정한 믿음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평강공주의 사랑과 믿음이 온달을 영웅으로 만들었듯이 우리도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마음으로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다음 편이 찾아갑니다. 감사합니다.